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인도 태평양 전략연구원 최수용입니다. 오늘도 저희가 마련한 새로운 유튜브 채널 인도 태평양 전략연구원 유튜브 채널과 공작관 TV 그레이트 게임 유튜브 채널을 애청하고 계시는 대한민국의 국민 여러분들과 해외에 계시는 동포 여러분들께 한 분 한 분께 머리 숙여 감사의 인사를 전해 올립니다. 지금 저희 방송을 보시면은요, 남들과는 좀 다른 이야기들을 하고 있죠. 예를 든다면은 북한 체제를 조속하게 하루빨리 붕괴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점, 그리고 이 땅에서 공존할 수 없는 어느 특정 세력들과 특정 인물들을 제거해야 된다는 이야기들, 그리고 국가의 건강한 존치와 영속적인 발전, 융성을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어떤 일을 해야 될 것이냐, 이와 같은 부분에 대해서 좀 다른 채널과는 다른 이야기들을 하는 바로 그 방송이 저희들의 방송입니다. 그와 같은 까닭은 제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겪어왔던 삶의 현장에서 바로 직접 제가 겪어보고 체득했던 경험들을 바탕으로 해서 말씀을 전해드리기 때문에 그와 같은 결과가 나오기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이야기 가운데는요, 국방비에 관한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왜 그러느냐? 이 나라는 지금 현재 준전시 상태입니다. 전쟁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1953년 7월 27일에 지금 휴전을 해놓고 지금 휴전 상태가 계속해서 오늘 이 순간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자, 때문에 이 허리 잘린 한반도에서 언제 어디서 어떻게 전쟁이 벌어질지를 모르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무엇보다도 이 전쟁에 대비를 해야 되고, 또 전쟁이 일어났을 경우에는 반드시 승리를 해야 됩니다. 필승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떠한 국가보다도 늘 이 전쟁에 대한 위험성, 그리고 국토를 안전하게 지켜야 된다고 하는 이 국가 안보 분야에 있어서 남다른 생각과 남다른 대비를 해야 되는 것이 대한민국의 현실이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늘 보시면 저희들 방송 제목 옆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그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확실하게 더 많은 이야기들을 볼 수 있으니까 꼭 한 번씩 더보기를 눌러서 확인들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왜 국방비를 120조 원대까지 증액시켜야 할지 그 이유와 배경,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국방비를 늘려서 무슨 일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2023년에 대한민국의 국방비는 57조 원이었습니다. 이에 비해서 비정부기구단체 NGO라 그러죠. 시민단체들인데 이런 단체들에게 지원해주는 예산은 자그마치 102조 3천억 원이었습니다. 여기에 어디에다 쓰는지 사용처도 불분명한 성인지 예산 24조를 합치면 자그마치 126조 3천억 원이나 됩니다. 자, 한편 여성가족부가 만들어진 이래 지나간 17년 동안 저출산을 해결한다는 이 출산장려금은 자그마치 533조 7천억 원이란 돈을 지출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출산율은 매년 하락을 하여 금년도에는 0.78명 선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여성가족부 말이 허울이와 여성가족부지 사실은 성평등부에 지나지 않죠. 영어 이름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김대중 정권에서 여성가족부를 만들지 않았습니까? 자, 그리고 지금까지 533조 7천억 원이라는 돈을 투입했지만 출산율은 곤두박질을 쳤습니다. 이것은 돈을 주면 자녀를 낳을 것이다 와 같은 생각을 하는 것인데, 이것은요, 바로 사람을 물건으로 바라보는 유물론적 사고방식, 공산주의 사고방식으로부터 기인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북한 괴뢰 집단과 중국의 군사적인 위협이 극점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 군대는 국방비 부족으로 인해서 각종 첨단 무기 도입 사업이 줄줄이 좌초되고 있습니다. 무기가 첨단화되다 보니까 무기 체계 하나를 도입하고 유지 보수를 하는데 들어가는 비용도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 병사들의 급여를 200만 원까지 인상하려다 보니까 직업군인들에 대한 처우가 상대적으로 열악해졌습니다. 이에 따라 군복을 벗고 제대하는 인원이 최근 들어 2년 동안 약 2만 명에 육박을 하고 있다 합니다. 육군 같은 경우 소대장 부족으로 인해서 대간첩 작전이 불가능한 상태라고 하고, 전차, 자주포 등과 같은 기갑장비 운용하는 부대에서는 그 기갑장비를 운용할 인력이 부족하여 실제 가동률이 70%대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군은 함정에 시동을 걸 수 있는 전문 인력이 부족하여 출동 자체가 힘들어지고 있고, 이러다 보니 기존 인력의 과부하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누적되고 있습니다. 이대로 2, 3년 더 지나가면 윤석열 정권이 끝날 때쯤에는 대한민국 군대가 어쩌면 완전히 아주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해서 어쩌면 이런 일은 없어야 되겠지만 군대 조직이 붕괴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통해서 반국가 세력의 체제 전복에 대하여 대국민 각성을 유도하였다 하더라도 현실은 군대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윤석열 정권은 이와 같은 군대의 세력이 약화되고 무너지고 붕괴되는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해법은 없는 것일까요? 2023년 국방비가 57조 원일 때 비정부 기구에 대한 국고지원금은 102조 3천억 원이었습니다. 담당 공무원조차 예산의 목적을 잘 모르는 성인지 예산이 24조 원이나 되었습니다. 126조 3천억 원에 달하는 막대한 국민의 혈세가 실질적으로 효용성조차 불투명한 분야에 투입되었던 것이었습니다. 이 가운데 상당 금액은 민주노총 및 좌파 단체들로 들어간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비정부 기구, 영어로 NGO라 그러죠. 이 비정부 기구는 말 그대로 정부 정책을 감시해야 합니다. 때문에 정부로부터 국고지원금을 받아서는 안 되는 단체이죠. 자, 따라서 비정부 기구에 국고지원금을 지원한다는 것 자체가 모순인 셈입니다. 효율성이 불분명한 비정부 기구에 투입되는 126조 3천억 원의 절반인 63조 1,500억 원을 국방비로 전환한다면 세금을 늘리지 않고서 국방비를 120조 원까지 늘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연간 국방비를 120조 원까지 늘리게 되면 우리 군의 노후 장비들을 신형 장비로 대거 교체할 수 있게 됩니다. 그 결과 한 대당 납품 가격이 하락하게 됩니다. 한국군에 납품했다는 실적이 쌓이게 됩니다. 우리 방산기업들의 수출 경쟁력이 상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국내 방산업체들이 활발하게 돌아가게 됩니다. 그에 따라서 일자리가 창출되고 내수 경제가 활성화되며 세수가 증대되고 국가 안보가 향상되는 등 다양한 경제적인 파급 효과가 추가적으로 발생을 하게 됩니다. 게다가 방산 제품의 수출로 인한 무역수지 흑자 및 외교 역량 강화라는 보너스도 추가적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노후 장비에 대한 성능 개량 사업을 통해서 저렴한 비용으로 우수한 성능의 무기를 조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결과 국내 방산업체들의 고용 창출 및 기술력 향상 등 다양한 파급 효과가 발생하게 됩니다. 국방비 120조 시대가 개막이 되면 우리 병사들에게는 입대 첫 달부터 200만 원씩 급여를 지급할 수 있게 되고 병장에게는 250만 원을 급여로 지급할 수 있게 됩니다. 과거 정부 전체 예산이 부족하던 시절이라면 젊은 병사들에게 적은 급여로 희생을 강요하는 것이 가능할 수 있었습니다. 매년 126조 3천억 원이라고 하는 막대한 혈세가 효용성도 불투명한 곳에 사용되고 있는 현재 상황에서 우리 병사들에게 희생만을 강요한다면 이것은 부모 세대가 사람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이죠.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일이 되겠습니다. 이등병의 초임 급여가 200만 원, 그리고 병장 급여를 250만 원으로 책정한다면 군 복무를 30개월로 연장한다 하더라도 제대할 때 최소한 6천만 원 이상의 목돈을 쥐고 제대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20대 초반의 병사들이 군 복무에 불만을 갖지 않게 될 수도 있습니다. 20대 초반에 혈기왕성한 젊은 남성들이 최소 6천만 원의 목돈을 쥐고 있을 수 있다면 사귀고 있는 여자친구와 결혼 비용 걱정 없이 어지간히 결혼도 할 수 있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해서 출산율도 증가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의무 복무를 하는 병사들에게 제대로 된 급여를 주면 이것이 양질의 일자리가 됩니다. 군대가 청년 일자리 창출에도 앞장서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출산율 증가에도 힘을 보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직업 군인들에게는 일괄적으로 기본 급여를 30% 인상하고 초과 근무 수당은 한 달에 100시간이 넘더라도 실제로 근무한 만큼 지급하며 그 이외에도 각종 수당을 만들어 제공한다면 우수한 인력들이 군대에 장기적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또한 비좁고 노후화된 군인 아파트의 개선, 군인 자녀들에 대한 교육 여건을 개선하는 등 직업 군인에 대한 처우를 개선한다면 30개월을 복무하고 제대한 병사들이 군의 직업 군인으로 다시금 지원하는 비율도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인력 부족으로 인한 안보 공백을 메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국가 안보를 지키는 군인들에게 제대로 된 대우를 해준다면 고구려의 상무정신이 되살아나게 될 것이고 대한민국 체제 전복 세력들이 활개를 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현재 한국군에는 한 척에 1조 원이 넘는 이지스함과 잠수함이 도입되고 있습니다. 각종 첨단 장비들이 대거 도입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무인 드론과의 합동작전을 해야 하는 상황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우수한 인력의 장기 복무 없이는 군사작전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생산성이 불투명한 곳에 투입되는 126조 3천억 원의 국민 혈세 중 그 절반인 63조 1,500억 원을 국방비로 전환하고 나머지 63조 1,500억 원으로 각종 세금을 인하한다면 국가안보와 내수경제 활성화 및 일자리 창출 등 여러 마리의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군부대 특성상 최전방이나 격오지에 주둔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군인들의 소득이 올라가게 되면 군부대가 위치한 지역에도 많은 돈이 풀리게 됩니다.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찾아서 군부대 근처로 이동하게 될 것이고, 따라서 지방이 소멸되는 현상도 막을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김대중 정권에서는 여성가족부라는 희한한 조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까지 533조 7천억 원을 투입했지만 출산율은 오히려 곤두박질을 쳤습니다. 김대중 정권에서 여성가족부를 출범시킨 이후 지나간 17년 동안 대한민국 정부가 출산장려 정책에 투자한 혈세는 자그마치 2023년 기준으로 볼 때 533조 7천억 원에 달하고 있었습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출산율이 0.78명에 불과하다면 여성에게 초점을 맞춘 출산장려 정책이 틀림없이 실패했다는 것이 됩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 여성가족부 자체가 존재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 이미 확실하게 증명된 셈이 되겠습니다. 김대중 정권은 남녀 간의 갈등을 조장하였습니다. 여성을 자신들의 정치적 홍위병으로 양성하기 위해서 여성가족부를 만들었던 것입니다. 여성가족부가 그동안 해온 업무를 보시게 되면 페미니즘 그리고 동성애 활성 정책을 만들었습니다. 그로 인하여 가족이 해체되었고 출산율은 급격하게 저하되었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으로 이어지는 좌파 정권은 양성평등을 결혼 및 가족의 기초로 정의한 대한민국 헌법 제36조 1항을 무력화시킬 목적으로 차별금지법의 제정을 추진하였습니다. 좌파 정권이 대한민국 구성의 가장 최소 단위인 가족을 파괴할 목적으로 동성결혼의 합법화를 추진하였고 페미니즘을 퍼뜨렸으며 좌파적 음란 퇴폐 문화를 확산시켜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최근 젊은 남성들이 주로 활동하고 있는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한국 여성을 잠재적인 매춘부, 창녀로 인식하고 있다는 내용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대단히 충격적인 일이 되고 있습니다. 20대, 30대 남성들 사이에서 한국 여성은 무조건 걸러야 하고 무조건 외국 여성과 결혼해야 노후를 안전하게 보장받을 수 있다는 참 이런 기가 막힌 여론이 급속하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결혼 및 출산율은 더욱더 저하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좌파 정권이 그들의 홍위병을 만들기 위해서 여성가족부를 만든 후에 남녀 갈등을 조장하였고 국론을 분열시켰으며 동성애자들을 대거 양산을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지난 17년 동안 533조 7천억 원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혈세를 빨아먹고 낭비를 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 대한민국의 90% 이상이 거짓과 불법으로 지탱되는 좌파적 문화에 잠식되어버린 상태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런 위기감을 국민에게 알릴 수 있는 최후의 방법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초단기 비상계엄을 선포하였습니다만 검찰, 경찰, 공수처, 법원의 각종 불법으로 전직 검찰총장이자 현직 대통령인 윤석열 대통령이 불법적으로 공수처에 의해서 납치가 되었고 장기간 감금되는 사태까지 발생하였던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돈을 주고 돈을 주면 자녀를 출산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와 같은 사고방식은 사람을 물건으로 바라보는 공산주의적인 유물론적 사고방식에 지나지 않습니다. 돈을 주면 자녀를 낳을 거라고 생각하는 이것은 바로 고귀한 생명체인 사람을 공장에서 만드는 물건으로 인식하는 공산주의적 사고방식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좌파 정권이 정치적 홍위병을 양성하고 대한민국을 파괴할 목적으로 만든 여성가족부를 폐지하고 민노총과 같은 비정부 기구 등에 지원되는 126조 3천억 원에 달하는 예산을 효율적으로 조정해야 되겠습니다. 그리하여 국방비를 대폭 인상하고 각종 이중과세의 폐지, 법인세 및 소득세율의 인하를 단행하게 되면 기업의 투자가 증가하게 될 것이고 경제적인 여유가 생긴 국민들은 다양한 분야에서 지출하게 될 것입니다. 즉, 내수 경제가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국민이 어떠한 직업을 갖든지 간에 스스로 벌어먹고 살 수 있도록 내수 경제를 활성화시킨다면 각종 복지 비용도 대폭 감소하게 될 것이므로 세금을 적게 걷어도 될 것입니다.
또한 회사에서 갑자기 구조조정을 당하여도 내수 경제가 확실하게 잘 돌아가고 있으면 자영업으로도 생계를 이어갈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내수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것은 곧 사회 안전망을 튼튼하게 만드는 일이 될 것입니다. 126조 3천억 원에 달하고 있는 비정부기구 국고지원금 및 성인지 예산을 조정해야만 하겠습니다. 그리하고 각종 이중과세를 폐지하고 법인세 및 소득세 등을 낮추게 되면 국내외 기업의 투자가 늘어나게 되고 내수 경제가 활성화됩니다. 오히려 일자리와 세수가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다시 대통령직에 복귀하게 되면 비정부기구에 투입되는 국민혈세와 성인지 예산 126조 3천억 원 가운데 절반은 국방비로 전환하고 나머지 절반은 각종 세금 감면에 사용한다면 성공하는 대통령이 될 것입니다. 한국군의 국방비 증액은 경제가 폭망하고 있는 중국의 군비 증강을 유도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중국의 몰락을 촉진시키게 될 것입니다. 또한 주한미군 주둔 비용 35억 달러 전액을 미국 측에 지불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한미동맹은 더욱더 강화될 것이고 한미동맹 강화로 인한 경제적 파급 효과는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국방비를 대폭 인상하게 된다면 북한 괴뢰 집단이 붕괴된다 하더라도 단기간 내에 점령하여 대한민국의 영토를 회복하고 북한 주민들을 구출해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제2의 광개토 대왕이자 초대 통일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더욱더 윤석열 대통령 집권 2기를 잘 준비해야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의 국방비를 120조 원까지 증액을 시켜서 우리나라의 국군을 더욱더 융성시키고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이 더욱더 비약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저희가 마련한 방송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의 최수용입니다. 고맙습니다.